반갑습니다. 8월 31일 조건 검색식. 자, 8월달 마감하는 조건 검색식 오늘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8월달이 이제 오늘까지 마감이 되었고, 내일부터는 또 9월달, 9월달이 시작됩니다. 날짜가 정말 빨리빨리 가는 것 같습니다. 정말 뭐 하루가 정말 정말 빨리 가는 것 같습니다. 자, 조건 검색식 오늘도 승률이 괜찮게 나왔습니다. 괜찮게 나왔고, 여러분들께서 이 조건 검색식 동영상 많이들 보고 계신 걸로 알고 있고요. 또한 이 영상을 보면서 대리만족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는 걸로 저희가 알고 있습니다. 검색식은 지금 현재 승률이 80% 이상 거의 뭐 사기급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예, 사기급입니다. 예, 이거 어디 가서 이래 나온다 하면 믿는 사람 아무도 없을 거예요. 예, 실제로 그렇습니다. 70%만 나와도 굉장히 좋은데 이렇게 80% 이상 넘어가는 거는 거의 사기급이라 보셔야 돼요. 예, 장이 좋거나 안 좋거나 다 똑같고요. 장이 안 좋을 때 더 좋습니다. 예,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하락장일 때 오히려 수익 내기가 더 좋습니다. 예, 상승장일 때는 종목이 올라가는 게 다 찔끔찔끔씩 올라가지만 대신에 좀 개수가 많아지는 거죠. 하락장일 때는 한 개, 두 개 독보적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장이 안 좋을 때, 뭐 장이 되게 안 좋을 때도 수익이 나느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제가 이 자리를 빌어서 말씀드리지만 장이 너무 안 좋을 때, 이럴 때 더 좋습니다. 예, 이 영상을 매일매일 저희가 찍고 있기 때문에 뭐 이거는 영상을 통해서도 얼마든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종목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오늘 종목이 순식간에 짜라락 떠버렸어요. 예, 순식간에 떠버렸는데 뭐 그렇다고 뭐 어려운 건 없었고요. 자, 지어소프트 오늘 첫 번째 종목, 예, 지어소프트 17,400원이고요. 자, 저희는 손절난 건 손절났다고 정확하게 이야기합니다. 다날이 5370. 예, 다날이 5370. 예, 첫 번째 종목 지어소프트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17,400원인데 오늘 17,700원까지 갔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크게 못 갔기 때문에 이거 손절이라 봐야 됩니다. 저희가 손절은 4%에서 5%를 합니다. 예, 4%에서 5% 하기 때문에 이거는 손절입니다. 손절. 자, 두 번째 종목 다날입니다. 예, 오늘 다날 많이 갔죠. 064260.
예, 5,850원까지 갔어요. 다날. 예, 다날 오늘 5,850원까지 크게 갔습니다. 이거는 1,000만원 넣어도 4% 5%는 충분히 먹을 수 있는 겁니다. 다날 띵동띵동 할 때 매수만 눌러주시면 된다고 했습니다. 예, 매수만 눌러주시면 된다 했고요. 자, 세 번째 종목이 두산중공업이에요. 자, 이거 뭐 좀 어이가 없었는데 어쨌든 저쨌든 떴습니다. 금요일날도 떴고요. 오늘 또 떴어요. 젠장. 예, 오늘 두산중공업이, 자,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조건 검색식은 수급이 들어오는 거를 체크해 주는 겁니다. 돈이 빵 들어올 때 이 체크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두산중공업이 금요일도 떴고요. 오늘도 떴고 오늘 16,550원. 그러니까 이게 제가 왜 이게 젠장이라고 하냐면, 자, 이거 한번 잘 보세요. 금요일날 12,450원이 떴어요. 이게 오늘 만약에 뭐 32%까지도 갈 수 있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예, 근데 오늘 또 떴기 때문에 이거는 뭐 어쩔 수가 없습니다. 내일도 또 떴을 수도 있어요. 예, 두산중공업이 오늘도 수급이 엄청나게 들어왔다는 거, 예, 말씀드리고요. 예, 어쨌든 간에 성공입니다. 16% 이상 갔죠. 돈 1,000만원 넣었으면 100만원 먹는 겁니다. 자, 조건 검색식은 자, 수학 공식입니다. 공식. 예, 이때 저럴 때 이럴 때 저럴 때 된다. 이렇게 그때가 종목이 뜨게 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네 번째 종목은 바로 바이넥스입니다. 자, 바이넥스. 이것도 뭐 거의 뭐 만원대부터 떴던 종목인데, 예, 한번 보겠습니다. 바이넥스. 자, 35,700원 떴네요. 35,700원. 자, 바이넥스도 자, 여러분들께서 많이 했던 종목이죠. 이것도. 자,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바이넥스 얼마에 갔는지. 자, 39,400원까지 갔네요. 자, 이건 무슨 말이냐면, 자, 오늘 네 종목이 나왔는데 지어소프트 하나 손절이고 나머지는 그냥 다 안전하게 수익을 낼 수 있었다는 거죠. 자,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띵동띵동 할 때 매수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매수만. 매도는 다 세팅이 되어 있어요. 예, 매도는 다 세팅이 되어 있어요. 자, 첫 번째 종목 지어소프트, 두 번째 종목 다나, 세 번째 종목 두산중공업, 네 번째 종목 바이넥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매도는 다 세팅되어 있습니다. 매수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하는 방법 저희가 다 알려드리고요. 차트 보는 방법도 다 알려드립니다. 이 조건 검색식은 좋은 게 뭐냐면 한번 분양을 받으시면 평생을 쓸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저희가 힘 닿는 데까지 무상으로 전부 다 AS를 다 해드립니다. 무상으로 다 AS를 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 조건 검색식으로 수익을 굉장히 많이 낼 수가 있습니다. 자, 8월 달에 승률이 무려 83%. 정말 죽여주지 않습니까? 수익이 39개, 손절이 8개, 합이 47개. 자, 이거 산술적으로 계산을 해볼게요. 정말 우리 초등학교 산술 39개 중에 2%만 먹었다 생각해 볼게요. 2%만. 예, 78%가 되는 거죠. 그냥 이거 단순히 계산하는 거예요. 예, 2%씩만 먹었다 쳐도 78%가 됩니다. 그냥 단순히 계산하는 거니까. 자, 반대로 손절 5% 잡을게요. 그럼 40%죠. 그쵸? 그러면 78 빼기 40 하면 이거 그냥 단순 계산입니다. 자, 38% 이상이 나오는 겁니다. 자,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16%, 10% 뭐 이런 거 7% 뭐 많이 있어요. 4%, 4%, 8%, 9%. 그런데 그냥 2%씩만 먹었다 쳐보자고. 그냥 계산하기 편하게. 손절은 오히려 더 많이 5% 손절했다 치자고. 그래도 거의 30, 거의 40% 가까이 수익률이 나옵니다. 자, 이래도 이거 못 씁니까? 이래도 투자 못해요? 종목이 이래 작게 나오고 수익률이 이래 좋은데? 7월달에 88%, 6월달에도 83%, 5월달에 84%. 수익률이요 정말 죽여줍니다. 이거는요 고민하실 필요가 전혀 없다는 겁니다. 띵동띵동 할 때 매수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매도는 전부 다 세팅이 다 되어 있습니다. 예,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정말 편안하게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용 후기 한번 보겠습니다. 콜라님, 자, 오늘 1승 1패 하셨네요. 두산중공업, 예, 두산중공업. 콜라님도 이번 달에 좀 많이 벌으셨을 거예요. 예, 예, 보시면 되고요. 존보 영웅님, 아쉽지만 오늘 손절하셨네요. 지어소프트. 예, 아쉽네요. 수익조아님, 예, 수익조아님도 이분들은 이제 한 종목씩만 하는 분들이 돼서 좀 그렇고요. 수익조아님, 호호마마님, 예, 한 종목 오늘 마지막 종목만 하셨네요. 자, 그리고 1744님, 바이넥스 다날, 예, 바이넥스라 다날 두 개 해서 51만원 정도. 1744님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하람산님, 8월 마지막도 수익으로 마감했다. 삼강 MNT, 이거는 어제 종목이에요. 아, 금요일날 종목. 그쵸? 다날, 지어소프트, 바이넥스 해서 40만원에 70만원에 110만원 정도, 예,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전화무정님 두 종목 수익 보았습니다. 한 종목은 손실 처리하였다. 오늘 진행한 지어소프트, 두산중공업, 바이넥스 모두 아직 일부 물량 보유 중입니다. 움직임 체크해 다음 매도 자리 보려 합니다. 예, 8월 마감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넥스, 두산중공업, 예, 이렇게 해서 지어소프트 손절하셨고 310에 200 정도, 예, 손절 정확히 하시는 분이죠. 그리고 천사와 꼬마님, 오랜만에 조건 검색식 후기 올리네요. 어김없이 오늘도 대박 수익입니다. 금일총 5676510 567만 6천원 해서 물질적으로 마음적으로 행복하게 기원하겠습니다. 예, 위너스 관계자 모든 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바이넥스 축하드리고, 다날, 지어소프트, 와, 지어소프트 수익 내셨네. 대단하다. 이게 밑에 한번 떨어지고 다시 올라갔거든요. 이분 진짜 우리보다 잘하는 것 같아요. 예, 두 중은 18만원 해서 530에 600. 예. 이게 왜 수익이 나왔냐면 지어소프트가 한번 찍고 다시 내려와서 다시 올라갔어요. 그때 분봉상 체크해서 아마 손실을 조금 줄이신 것 같아요. 제 예상에. 예, 천사와 꼬마님은 한동안 인증이 없어가지고 저희가 알아보니까 모르고 아이디를 정지를 했더라고. 저희가. 예, 해킹을 당하셨는지 어쨌든 간에 저희가 다시 풀었습니다. 풀었고, 예, 인증 다시 해주실 겁니다. 예, 이분도 되게 잘하시는 분이죠. 자, 해서 오늘도 수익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예, 보시면 정말 뭐 매일매일 수익이 나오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지어소프트, 다날, 두산중공업, 바이넥스. 자, 조건 검색식은 띵동할 때 매수만 눌러주시면 되고 매도는 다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이상으로 굉장히 편안하게 할 수 있습니다. 예, 편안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수익이 정말 절실하신 분들은 꼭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거는요, 키움증권에 바로 저희가 넣어드리고요. 하는 방법, 요령 전부 다 알려드립니다. 어려운 게 진짜 하나도 없습니다. 예, 초등학생한테 가르쳐준다 이 생각으로 하기 때문에 정말 어려운 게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도 없고 평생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여러분들도 편안하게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천사꼬마님 오늘 최고 수익 축하드리고요. 인증 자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익이 절실하신 분들은 아래로 꼭 댓글에 나와 있는 카카오톡방으로 들어오셔서 대박이라고 남겨주시고, 조건 검색 시 정말 수익 절실하신 분들은 9월 달에 꼭 분양받아서 모두 대박 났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